29일 날 육영수 여사님 탄신 제94주년은 대구, 경북, 충청남북도, 대전 혹은 영남권을 중심으로 탄신제 기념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9시 반에 옥천군 생가에서 탄신제, 우리 공화당 주최 탄신제를 하고 11시에 옥천 군의 육영수 여사 탄신 준비위원회에서 하는 회관 행사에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집회 신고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생가에서 탄신제 기념행사관까지 얼마 멀지 않으니까 거기는 행진을 코스를 잡으면 될 겁니다. 30일 날 조금 전에 광화문 말씀을 하셨는데 아무튼 30일 날은 12시 반 서울역 집회를 합니다. 그리고 최종 결론을 못 내렸습니다만은 야간 집회는 아무튼 여의도에서 합니다. 광화문을 거쳐서 3부 야간 집회를 여의도에서 해야 할지 그러면 2부 여의도로 넘어올지는 좀 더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12시 반에 서울역 집회를 해주시고 오늘부터 12월 3일, 길게는 12월 5일까지 저희들이 10일간 여의도 투쟁을 하고 텐트를 100여 개 칩니다. 중앙당직자, 그 다음에 각 시도당의 투쟁조가 총동원이 돼서 천막투쟁, 광화문 천막, 지금 여의도 천막투쟁에 적극 참여해 주기를 바랍니다. 12월 달 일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12월 3일은 선거법, 공수처법, 검경수사권 조정안이 국회 본회의에 부의가 되고 지금 문희상 의장 계획으로는 3일날 본회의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7일 날은 서울역 집회를 하고 14일 날은 대구 태극기 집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월 9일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안 가결이 3년째 되는 날입니다. 대한민국의 정통성 있는 대통령을 배신했는 국회에 대한 대규모 규탄대회를 해야 됩니다. 특히 63명의 탄핵 의원들에 대한 분명한 우리들의 입장을 밝혀야 됩니다. 12월 10일은 세계 인권의 날입니다. 세계 인권의 날에 맞춰서 당의 북한인권위원회가 중심이 돼서 유엔 인권위, 그 다음에 기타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인권 침탈에 대한 성명을, 문서를 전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기 바랍니다. 12월 17일은 2020년 21대 국회의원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일입니다. 11월 17일부터 예비후보자 등록 기간이 되고 11월 17일부터 제약받는 조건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1차 정책위원 발표를 45명 했습니다. 12월 10일경에 2차로 100여 명의 정책위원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12월 17일 예비후보자 등록 전에 당 사무처에서는 예비후보자 등록을 원하는 분들의 신청을 받아서 어떤 분들이 예비후보자 등록을 할 것인지, 물론 당원이 예비후보자 등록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과 협의를 해서 해주기를 바랍니다. 12월 25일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옥중투쟁 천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 천일 되는 날 여러분들께서 이날에 여러 가지를 대비하셔야 될 사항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의 신변의 변화라는 것이 저는 12월 25일, 1월 1일, 그리고 3월, 지금 설날이 1월
1월 25일. 1월 25일.
25일, 설날 1월 25일, 그리고 3월 1일, 3월 10일, 이 여러 날짜들이 우리한테는 대단히 의미로운 날이 됩니다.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